이 사람들이 보통 술자리는 좋아해도 회식은 좋아하지 않잖아.
약 60%의 직장인이 회식 문화가 좀 부담스럽다고 얘기를 했대.
방탈출이랑 보드게임까지?
오, 생각보다 엄청 다양한데?
너 어제 술 마셨지?
어, 어. 아, 이제 나이가 있어서 그런가? 숙취가 깨질 않아.
야, 얼른 물 한 잔 마셔.
응.
그럼 너는 회식도 좀 좋아하는 편이야?
아, 회식은 좀.
아, 그건 좀 다른 문제지.
이 사람들이 보통 이 술자리는 좋아해도 회식은 좋아하지 않잖아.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술을 잘 못 마시니까 술을 권하는 회식은 좀 부담스럽지.
회식은 아무래도 내 친구들이 아니다 보니까.
실제로 직장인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 약 60%의 직장인이 회식 문화가 좀 부담스럽다고 얘기를 했대.
부담스러운 거 완전 공감. 퇴근 후에 이제 개인 시간 뺏기는 것도 좀 속상하고.
최근에는 이 맥주 회사들도 맥주 광고와 함께 이 강압적인 회식을 좀 반대하고 좀 부드러운 회식 문화를 제안하는 캠페인을 하기도 했어. 그만큼 이제는 구성원 모두의 의견을 존중하는 회식을 하자는 문화가 퍼지고 있더라고.
아, 요즘 강제로 술을 권하지 않는 분위기 생긴 건 너무 좋아진 것 같아.
코로나 이후에 회식 문화에 대해서 인크루트에서 조사한 통계에 따르면 달라져서 좋아진 회식 문화 1위가 시간 단축과 1차 마무리였고 10명 중에 9명 이상은 달라진 회식 문화에 만족한다고 얘기를 했어. 인원 감소, 시간 단축 같은 그런 회식 간소화가 좋아졌다고 느낀 키포인트인 것 같아.
맞네. 그리고 요즘 점심 회식 그것도 되게 많이 하잖아.
음주 없는 점심이 계속 유지되었으면 하는 회식 형태 1위로 꼽혔는데 그걸 고른 연령대 비중, 우리 같은 20, 30대가 높았대. 이제는 회사 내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된 우리 MZ세대 직장인들이 이렇게 회식 문화를 좀 다양하게 만들고 있는 것 같아.
맞아. 업무의 연장으로 느껴지는 회식보다 이 단합에 도움이 되는 즐거운 회식이 훨씬 좋지.
그래서 오늘은 달라지고 있는 요즘의 회식 문화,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 우리가 지금 얘기한 회식 모습은 약간 술 마시는 그런 모습이잖아. 근데 요즘은 그런 술 문화 위주의 회식이 아니라 이색 회식들이 좀 늘어나고 있대.
뭐 예를 들면 문화 회식, 레포츠 회식, 체험 회식, 뭐 기부 회식 같은 게 있다고 하는데 지금부터 내가 하나씩 천천히 설명해 줄게.
오, 생각보다 엄청 다양한데? 헉, 좋다, 좋다.
먼저 문화 회식은 전시회나 클래식 공연, 영화 관람 같은 걸로 기존 회식을 대체하는 거야.
이 다 같이 전시회를 보러 가거나 영화를 보거나 하는 거지. 이렇게 회식으로 영화 보러 가는 회사 방송에서 소개된 적이 있었는데 너 헤이지니 알아?
어, 알아. 그 애들한테 되게 유명한 유튜버잖아.
안녕, 헤이지니의 진이에요.
맞아. 헤이지니의 회사에서는 직원들이랑 다 같이 9시에 영화관에 모여서 영화를 보는 걸 회식으로 하더라고. 보통은 인기 있는 영화를 보는데 여기는 어린이들을 위한 영상을 만드는 곳이잖아. 그래서 애니메이션을 본대.
오, 그러면 친목 도모뿐만 아니라 뭔가 교육적이기도 한 회식이 될 것 같은데?
영화 자체를 감상하기도 하지만 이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앵글을 연구해 볼 수도 있고 이 동심을 위한 연출을 배울 수도 있으니까 진짜 일석이조지. 이런 걸 대표적인 문화 회식의 사례로 볼 수 있어.
편안한 분위기에서 영화 감상도 나누면 대화도 더 잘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직장인들뿐만 아니라 이 대학생들 사이에서도 이런 회식 문화의 변화를 꾀하고 있다는데, 한 경영학과 동아리에서는 이 버킷리스트 회식이라는 걸 도입했대. 보통 동아리 활동을 하고 이 뒤풀이를 하면 꼭 술 마시잖아. 근데 이제는 동아리원들이 해보고 싶었던 회식 버킷리스트로 의견을 모아서 회식을 한다고 하더라고. 뭐 예를 들면 가보고 싶었던 맛집을 간다거나 뭐 대학로 극장을 가서 뭐 보고 싶었던 연극을 보러 간다거나 하는 거지.
재밌겠는데? 동아리 친구들끼리 연극 보면서 뭔가 얘기하면은 주제도 더 다양해지고 소통도 활발해지니까 단합도 훨씬 잘 될 것 같아.
또 한 병원 부서에서 회식으로 뮤지컬 관람을 한 사례가 건전한 회식 문화 만들기 공모전에서 최고의 회식으로 꼽히기도 했어. 이렇게 영화, 연극, 뮤지컬, 클래식 공연 같은 문화생활로 전통적인 회식을 대체하는 문화 회식이 되게 많이 퍼지고 있는 것 같아.
나는 뮤지컬 좋아해서 그런지 문화회식이 아주 마음에 들어.
이번엔 우리 남자 사람들한테 더 인기 있는 회식 알려줄까 해. 바로 레포츠 회식이야. 인크루트에서 2019년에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남자분들에게 제일 인기 있는 회식, 이 레포츠 회식. 뭐 여자분들한텐 문화 회식이 짱이라고 하더라고. 레포츠 회식은 뭐 볼링, 뭐 아니면 당구, 이 스크린 야구 같은 가벼운 스포츠를 다 같이 즐기는 회식이야.
나도 한번 해본 적 있는 것 같아. 가볍게 맥주나 음료 한 잔씩 하면서 벌칙 내기도 하고 그 덕에 단합도 더 잘 됐고.
예전에도 뭔가 회사에서 운동을 한다고 하면 주말 등산을 가거나 뭐 조기 축구를 한다거나 좀 그런 걸 했던 것 같은데, 사실 그런 거는 약간 부장님만 좋아하는 등산 이런 모습이잖아. 근데 요즘은 남녀노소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스포츠로 다 같이 참여할 수 있으니까 엄청 좋은 것 같아. 마지막으로 소개해줄 회식은 체험 회식이야. 뭐 원데이 클래스, 공방 체험 이런 걸로 회식을 하는 거지.
잠깐만, 회식으로 원데이 클래스를 한다는 거지?
와, 진짜 너무 좋다. 회식이라는 게 사실 이 회사 돈으로 밥 먹고 술 먹고 하는 거잖아. 근데 밥술이 아니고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나의 체험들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맞아. 이 다 같이 캔버스에 그림을 그리는 one day class로 미술 치료처럼 힐링이 되는 시간을 가지기도 하고 천연 body wash 만들기도 한다고 하더라고.
왜 회식할 때 우리 고깃집 많이 가잖아. 그럼 이 고기가 구워지는 그 전까지 너무 어색해. 그래서 나는 막 아무 말이나 내뱉다가 더 어색해지고 그랬거든. 근데 저렇게 같이 배우고 만들어보는 시간이 있으면 좀 더 자연스럽게 얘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체험을 해보면서 새로운 취미가 생긴다거나 오히려 더 교육적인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방탈출 카페를 간다거나 보드게임 카페를 가는 회식도 있어.
방탈출이랑 보드게임까지? 근데 이거는 약간 젊은 세대들은 되게 좋아할 수 있는데 기성세대 분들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물론 낯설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지만 방탈출 회식에 참여했던 직원의 인터뷰 내용을 인용하자면 업무적으로만 대했던 직원 간의 격식을 떠나서 문제 해결을 위하여 서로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는 과정이 흥미로웠고 직원과의 소통과 화합에 큰 도움이 됐다고 했대.
너 뭐야? 너 기사를 어떻게 그렇게 다 외워? 너 뭐야?
아무튼 임원분들도 이런 이색적인 체험형 회식을 통해서 직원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되고 직장 생활에 활력을 일으키는 계기가 되길 기대한다고 했어.
회사 내에서 직렬이나 세대 차이로 인한 갈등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임직원 모두가 새로운 회식 문화를 위해서 서로 소통하고 배려하는 모습이 너무 좋다.
아! 빼먹을 뻔했는데 기부 회식도 있어. 직원들이 한 달간 한두 번씩 지역 노인분들께 안부 전화를 드리는 봉사를 하고 있었는데 연말에는 그동안 전화를 드렸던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초대해서 같이 회식을 했다고 해. 이렇게 직원들의 회식을 봉사활동이나 기부와 연결하는 모습은 와, 진짜 멋있는 것 같아.
회사 사람들이랑 같이 의미 있는 일을 하면서 뭔가 관계도 더 돈독해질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지자체에서 회식 대신 봉사 캠페인을 벌여서 다 같이 계곡 정화 활동 후에 식사를 하는 방식으로 회식을 하기도 했고, 기업 직원들이 다 같이 빵을 만들어서 사랑의 빵 나눔 봉사활동을 하기도 했어.
요즘 왜 우리 날도 추워지고 연말도 다가오는데 따스하고 좋은 얘기다 진짜 너무. 이런 기부 회식 더 많아지면 너무 좋겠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의 회식을 위해서 기억해두면 좋은 게 하나 있어.
뭔데?
너 혹시 119 공식이 뭔지 알아?
아니, 처음 들어보는데?
일주일 전에 공지해주고 1차에서 끝내고 9시 전에 마무리하기.
또 한 자리에서 1차만 9시까지 하기, 이런 식으로 쓰인다고도 하더라고. 회식에 참석하는 직원들을 배려해서 미리 공지해주고 또 다음날에 무리가 되지 않게 9시 이전까지는 좀 끝내라. 뭐 이런 캠페인인데 코로나 이전부터 이런 캠페인이 진행되고 있었어.
와, 그런 캠페인도 있구나. 아, 너무 재치 있는 거 아니야? 119?
또 곧 있으면 연말이라서 뭐 송년회며 회식이며 굉장히 많이 할 텐데 많은 회사들이 이런 119 공식을 좀 기억해서 2차, 3차 끝까지 술과 함께 달리는 회식 말고 직원들이 좀 좋아하는 그런 회식을 할 수 있게 되면 너무 좋겠다.
오늘 이렇게 이색 회식 문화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 너 소감이 어때?
다른 회사는 어떻게 회식하나 되게 궁금했었는데 이번 기회로 알게 돼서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어.
몰랐던 새로운 회식 문화에 대해 알게 돼서 너무 좋았어. 뭔가 소맥, 폭탄주로 가득한 그런 회식이 아니라 이제는 구성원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회식을 향해서 간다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이제는 회식이 업무의 연장이 아니라 진짜 업무 스트레스를 해소해주고 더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게 이런 다양성 있는 회식 문화가 계속됐으면 좋겠어. 나도 팀장님한테 다음에는 방탈출 회식 한번 제안해 보려고.
그런 의미로 어떻게 우리도 오늘 회식 고?
방탈출?
오, 그러면 저희 그런 의미에서 다 같이 회식 한번 하실까요?
방탈출? 뭐 볼링? PC방으로 가시죠. 가시죠. 가자 가자. 우리 오늘 회식 PC방에 가자.
진짜 같이 고?
어, 가자, 가자, 가자.
피디님들 나오세요. 가시죠. 같이 가. <laughs>